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크리우스의 올트레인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블랙 컬러와 블랙 레드 컬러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탑승 신장은 백육십부터 백구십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최대 하중은 백십 킬로그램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데오레 십 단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십일에 삼십이 티 십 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오십삼 티 라이트 프로 경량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탑승자의 체중에 따라 조절이 가능한 rear shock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은 이십 인치 사공육 사이즈의 라이트 프로 wheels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에 이 점 영 사이즈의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을 한층 더 강화시켜주는 에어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노면의 상태에 따라 쇼크을 조절할 수 있는 lockout 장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샥인 만큼 탑승자의 체중에 따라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라이트 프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시마노 십 단 데오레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라이트 프로 순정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리우스 올트레인의 판매 금액은 백사십만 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승차감이 정말 좋은 풀 서스펜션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